아이고 마, 가족 다 함께 예배 보고 집에 가니까네 이래 좋네. 여보 안 그래요?
그래, 주일에는 예배를 드려야지. 우리 창민이 희경이 봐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교회 다니니까 얼마나 좋냐.
창민이 와 대답이 없노? 니는 안 좋나?
엄마, 오빠 아침 일찍 깨워 짜증나니까 말 걸지 마라. 아, 엄마 오늘 성가대 제일 뒷줄에 앉아있던 오빠 있잖아.
누구? 누구 말하노?
아, 그잖아. 키 크고 잘생기고.
누구 형기?
아, 걔 말고.
그러면 누구? 뭐 도령이? 은광이?
아, 그래, 은강이. 은강이 오빠 좀 잘생기지 않았어?
니 또 사랑에 빠지셨어요? 어? 그렇게 형기 좋다고 난리를 떨었었더만 이번에 또 은강이가. 아이고 아이고.
그럼 아, 진짜.
하, 희경아, 너는 예배 드리러 가서 자꾸만 예배 안 드리고 남자만 쳐다보고 그러면 되겠냐?
아, 그럼 어떡해. 내 맘속에 그 오빠밖에 없는데. 설교를 들을 때도 밥을 먹을 때도 그 오빠밖에 안 보이는데. 아, 진짜. 그럼 아빠는 예배 잘 드려? 설교 제목 알아?
그거 뭐였더라? 아이고 마, 갑자기 또 땀이 많이 나오노. 아이고, 그 여보, 말씀이 뭐였죠?
오늘 말씀 몰라요? 뭐더라? 너가는 말씀도 안 듣고 예배 시간에 뭐 했노? 아이고, 아빠랑 딸이랑 둘이 앉아가 내 딴 생각이나 하고, 어? 희영이 네가 그러니까 공부가 안 되는 기라.
여기서 공부해요 왜 나오는데? 엄마도 그냥 모른다고 하지?
내가 모르긴 와 모르노. 네가 스스로 알아내기를 바래서 내가 말 안 하는 기다.
웃기시네.
아, 좀 조용히 좀 해라. 시끄러워 죽겠네.
아이고 무시라, 이게 네 차가 말도 못하나 우리는. 아이고.
아, 그냥 말하면 되지. 자꾸 화내니까 그런 거 아이가. 아, 진짜.
뭐 심하 저거 아주 그냥.
오빠, 오빠는 알아?
알지? 그거 왜 모르노?
저 뭔데?
오늘의 말씀.
그래, 그러니까 그게 뭐냐고.
오늘 제목이 오늘의 말씀 아이가?
아니, 그거는 항상 주보 위에 나와 있는 거고 오늘 목사님이 설교하신 설교 제목이 뭐냐고.
오늘의 말씀.
아니, <laughs> 설교 제목이 뭐냐고. 그거는 항상 주보에 나와 있잖아.
아, 그 말이가. 근데 어떻게 하노 그거?
아이고, 내 이럴 줄 알았다. 아유 아유.
와, 진짜 아무도 모르나? 뭐 아무 설교 뭐 기억나는 거 없어?
아, 그 오늘 그 목사님 뭐라 하시더라. 그 기억이 안 나네.
그래도 자기는 뭐 좀 들은 거 있는가 봐.
내가 들은 거라고는 그래, 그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라고 설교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
아이고 마, 내가 속에 천불이 난다. 어? 그거는 설교 끝난다는 그 소리고. 내가 오늘 막 정신이 없어가 신경 못 쓴 내가 잘못이다 내가. 아이고.
아, 진짜 그냥
아유,
진짜 너, 아, 진짜. 아, 어떡하노 진짜.
아이고 정말 정말 진짜.
괜찮냐?
아,
아니, 아, 차
아유,
뭐, 아,
뒷거 같구나.
괜찮나? 아이고 여보 뭐야, 얼른 따라가요.
아, 목이야.
저런 거는 버르장머리를 단단히 고쳐줘야 돼.
아, 내가 저 그냥만 따라가야지.
어, 아빠, 아빠, 차, 차, 차!
아빠, 차, 차.
권사님 안녕하세요. 방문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별 말씀을요. 그냥 내 집이다 생각하고 편하게 둘러보세요. 우리 집은 은혜가 넘치가 뚝뚝 떨어질 깁니다.
네, 그러면 아드님 방부터 먼저 들어가 볼까요?
네, 한번 들어가 보이소. 창민아, 피디님 오셨다. 아이고 야가 와 이라지. 우리 창민이 오늘 스트레스 받는 일 많았는가 보네. 그래도 우리 피디님 오셨는데 인사는 해야지. 이놈의 손이 이거 진짜 어른이 말씀하시는데 말도 안 듣고 이거 뭐하는 짓거리고 이게. 어? 이거 어째 뽑고 이거를.
짜증나게 하지 마라. 게임하는데 방해하고. 아, 씨. 이놈의 집 그냥 나가든가 해야지. 아, 진짜.
니 말 한 번 잘했다. 어? 나가가 돈 안 벌어오고 뭐하노? 어? 내가 니만 보면 속이 답답해가 못 살겠다 마. 어? 아이고.
즉, 권사님.
아이고, 우리가 원래 아니라는데 야가 원래 말씀과 기도에 푹 빠져 사는 하거든요. 아이고 오늘따라 유난히 일하네요. 아유, 그럼 우리 막 딸내미 방으로 한번 가보실까 예?
응. 참 어이가 없어가지고 소설을 써라, 소설을.
야, 가보시죠. <laughs> 이경아, 피디님 오셨는데 인사해야지 빨리. 경아. 아이고 내 미치겠네 진짜. 니는 또 와 이러는데. 뭐하나 한번 보자. 니 은강이랑 카톡 하나. 아이고
아, 뭘 짜증나, 말 걸지 마. 엄마, 너 지금 이 오빠랑 완전 잘 될 것 같아.
잘 되긴 뭐가 잘 되노? 나는 그냥 하나도 마음에 안 든다. 어? 똑 제비같이 생겨가지고 얼굴만 분지를 한 게 한 개도 마음에 안 들어.
엄마가 뭘 한다고 그래? 엄마가 사랑을 알아? 엄마는 교회 가서 집사님들이랑 수다나 떨겠지.
엄마가 사랑을 모르긴 와 모르노? 엄마가 딱 젊었을 때 너가 아빠 꼬시가 딱 너네가 태어난 기라.
뭐하노 한번 봐보자.
아.
니 이렇게 끌려다니면 안 돼. 여자가 막 밀고 땡기고 남자 마음을 흔들어놔야 니한테 탁 넘어오는 기라. 아유, 아유.
오.
저, 권사님,
아이고, 내가 별말을 했다. 야가 교회 생활 이래 열심히 하니까네 남자들이 이렇게 탁 인기가 많네요, 남자들한테. 아이고.
뭐래, 주일에 한 번 가고만. 그리고 이것도 내가 먼저 연락한 거야.
조용해라, 조용해라. 저 우리 이제 남편 방으로 한번 가보실까, 예? 아이고, 이 양반이 또 성경을 읽고 있네. 아이고, 피디님, 우리 남편이 늘 말씀 묵상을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여보, 피디님 오셨는데 좀 일어나서 인사 좀 해봐요. 아이고, 피디님, 우리 남편이 깊은 주님과의 대화에 들어갔나 봐요. 아이고, 여보, 일어나서 좀 하지요. 좀 인사 좀 해봐.
저기, 무슨 소리 들리지 않으세요?
무슨 소리가 들리요? 여보, 일어나라. 여보, 일 좀 일어나봐라 좀.
오. 나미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아이고, 인간아, 그게 아니고 찬송을 외워야지. 아이고, 염불을 외우면 어쩌는겨. 아이고, 이제 쪽팔리고 어째 다니나. 아이고, 남사 싫어보라.
아, 그래서 내가 안 한다 했다 아이가. 아이고, 진짜 마 참말로 이 안 하던 기도를 시켜갖고 왜 나를 이렇게 고생을 시켜? 어?
그게 그래 어렵나? 어?
아, 맞지도 않은 걸 시켜가지고 진짜.
딱 10분만 참고 있으면 된다 카니까네 고생을 못 참고 또 자고 있나? 아이고, 정말 진짜.
저 두 분 싸우지 마시고,
아이고, 마 싸우긴요. 우리가 갱상도라가 원래 말투가 좀 이래요. 아이고, 마. 아이고, 피디님 좀 이해 좀 해주이소. 저 피디님 좀 나가가 이야기 좀 하입시다. 피디님, 그 안 좋은 거 그거 다 되지요?
네, 어떤 거 말씀이신지.
아, 그거 있잖아요. 편집.
아, 네, 그러면 분량이 좀, 아, 그러면 대신 인터뷰를 해도 될까요?
인터뷰요. 제가 또 한때 아나운서 지망생 아니었겠어요?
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평상시 가정의 모습은 어떻지요?
우리 가정은 아주 즐겁고 행복한 가정입니다.
네, 오늘 예배는 어떠셨나요?
아주 은혜가 넘치는 시간이었습니다.
저, 죄송한데 조금만 길게 이야기해 주세요. 그러면 이 가정의 예수님은 어디에 계신가요?
예? 예수님요? 예수님을 왜 우리 가정에서 찾아요? 교회 가서 찾아야지. 혜경아, 네 우리 집에서 예수님 만나?
어? 뭐라는 거야? 예수님을 왜 우리 집에 찾아? 엄마 때문에 카톡도 끊겼잖아. 짜증나.
봤지요? 우리 집에서는 뭐 화분이라든지 가보라든지 이런 걸 물어봐야지 왜 예수님을 우리 집에서 찾아요?